허버트는 월남전 참전 후 심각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겪고 있는 흑인 참전 용사이죠. 그는 여전히 계속되는 전쟁의 한복판에 서있었고 상관의 명령이 늘 그의 귓가에 맴돌았는데요. 어느 하루는 적이 오니까 폭탄을 설치하란 상관의 지시에 어느 집 앞에 폭탄을 설치하게 되죠. 그 환청으로 소녀가 폭탄에 죽게 되고 엘리바마주에서 사형을 선고받습니다. 변호사가 정신치료가 필요하다는 집행정지 신청을 하였지만 기각되고 사형이 집행되는 날입니다. When for a world of lost sinners was slain. Mm -hmm. I your my you, Herbert Lee Richardson. I shall be put to death by electrocution in the state of Alabama. As ordered and decreed by Judge Jerry M. White for the murder of Rena May Collins on August the 16th, 1977. So ordered. Mr. Richardson, do you have any final words you'd like to say? I have no. 벌목공 월터는 일을 마치고 집으로 퇴근하던 길에 백인소녀 살인범으로 체포되어 사형이 확정되었습니다. 사건 당일 가족과 마을 사람들과 같이 있었다는 많은 증언에도 불구하고 경찰과 검사가 주작한 거짓 증언의 희생양이 되어버리죠. 그럼에도 월터는 PTSD로 더 불안해하는 허버트를 위로하고 안심시킵니다. 터 불안해하는 허버트를 위로하고 안심시킵니다. way well... 허버트의 PTSD에 대해 재판에서 한 번도 심리된 적이 없었던 것을 알게 된 월터의 변호사는 그의 집행을 막아보았지만 기각되고 맙니다. 결국 월터는 무죄로 석방되고 변호사 브라이언은 흑인 사형수 인권 변호를 맡아 많은 사형수의 무죄를 이끌어내죠.